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, 하현재입니다. 이거 이제 무슨 얘기를 할 거냐 그러면 지금 제가 집중하고 있는 게 뭐 그거죠. 그 박정희 대통령 그 동상 설립 관련해 가지고 어 요걸 이제 어떻게 저지하는 음, 모임 혹은 이제 토론회 요런 거에 계속 참여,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구월 오일 날도 뭐 서울에서 뭐 그런 토론회가 있고요. 거기에도 이제 대구에서 올라가시는 분들과 함께 상경 예정입니다. 지금 이제 그 지난 영상에도 한번 얘기를 했죠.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뭐 왜 그런, 그런 말을 하고 그런 발언을 하나, 말을 하나, 발언을 하나 같은 말이네요. 그거를 생각했을 때 지금 너무 즉 실제 이제 측근들에 의해서 제대로 된 보고가 안 됐기 때문이죠. 막 그렇, 그럴 거 아니고서야 뭐 저희 제가 이제 납득할 만한 음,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일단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대통령이란 지위는 저희가 이미 알고 있듯이 대한민국의 뭐 저기 국가 원수이기도 하고 제일 높은 자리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일단 다 되긴 되죠. 그리고 이제 뭐 실제 탄핵이나 기타 뭐 등등을 뭐 이제 뭐 저 민주당 측 진보 진보 민주에서 뭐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 그게 실제로 가능성이 아주 낮습니다. 어, 그럼 뭘 그 이제 그러고 그거는 거의 핵폭탄급이란 말이에요. 어, 그게 실제로 해- 이뤄졌을 때 저희는 한 번의 경험이 있지만 그 당시 뭐 여러 가지 그, 뭐, 뭐 이록한 건 있지만 그닥 좋은 결과는 있긴 했죠. 이제 문재인 대통령 나왔으니까. 하지만 이제 그 과정이 엄청 험난했습니다. 그리고 진짜 천운이라고 해야 될 정도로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뭐 이후에 걸 이제 착착착착착착착 이제 진행을 해가지고 이제 지금까지 왔죠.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? 하여튼 뭐, 뭐, 그, 현 정부가 그렇게 된 거고. 자, 그러면은 이제 예전 거는 저도 뭐 다 기억을 잘 못해요. 그, 다 기억을 못하는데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? 지금 실질적으로 대통령 지지율이 낮다는 건 제가 다른 영상에도 얘기했지만 대통령의 지지율은 자, 상위에서, 뭐 대통령이 위에 있는 사람이죠. 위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상위에서 어, 몇 퍼센트까지를 자기가 지, 그, 커버하냐, 어, 보살피냐라고 봐야 될 겁니다. 그러니까 상위 이십 퍼센트만 뭐 좋은, 음, 정책이나 방향으로 가는 거겠죠. 그리고 그 사람들의 지지만 있으면 대통령의 뭐 임기는 다 마칠 수 있을 겁니다. 뭐 근데 이제 뭐 막 이전에 뭐 저기 박근혜 정부 때는 타, 타, 탄핵된 이유가 이제 이게 뭐 오 퍼센트 뭐 사 퍼센트 뭐 한 자릿수까지 떨어지는데 그러, 이제는 그렇진 않을 거죠. 그렇게 했을 때 상위에서 그렇게 이제 박근혜 대통령 탄핵하고 나서 힘들었거든요. 자기, 자기들도. 음, 그러니까 이제 다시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.
자, 이거 뭐 역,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 주죠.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은 상, 상, 뭐 이십 퍼센트, 상위 이십 퍼센트입니다. 이거, 이게, 이것만 지금 이분들만, 상위에 계신 분들만 좋은 거예요. 음, 실제로 그 밑에 팔십 퍼센트는 더 괴로운 상황을 겪고 있는 겁니다. 이제 뭐 탄핵이 될 거라는, 세상이 더 좋아질 거라는. 삼 년, 이제 삼 년도 안 되죠. 이 년 얼마 남았겠죠? 예, 뭐, 그 사월 달에 삼 년이라고 그랬으니까. 뭐 지금 그 뭐 다 사, 오 개월 지났으니까 이제 이 년 반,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이 년 반 다 끝나갈 겁니다. 그때 동안에 이제 나머지 팔십 퍼센트의 국민들만 지금 힘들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 대, 뭐 대구니까 뭐 보수의 심장이니까 너네는 이제 꼴도 너네가, 너네가 뭐 저기, 어, 지지했으니까 너네가 뭐, 뭐 힘들어. 근데 대구 원래 잘 사는 지역이었고요. 대구가 이 정도면 다른 지역은 너무 상상도 하기 힘듭니다. 아니 뭐 저 딴 지역을 뭐 디스하거나 뭐 이런 건 아니고, 대구 뭐 그래도 잘 살던 동네였고 마음 풍요로운 동네였는데 지금 점점 살기 싫어 힘들어지니까 어, 여기도 다 자기만을 뭐 주위 사람을 둘러보지 않고 자기만을 자기 먹고 살 길만을 생각하다 보니 뭐 그렇게 좀 점점 더 삭막해지고 있죠. 그 중, 뭐죠, 뭐죠? 소상공인들도 폐업률도 높아지고 뭐 여러 가지 좋지 않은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얘기가 자꾸 길어지는데, 음, 뭐 다시 돌아갑니다. 그러니까 지금 대구 쪽은 정치 이게 아 이렇게 나빠지는 게 정치 때문이라는 생각을 한 번도 거의 안 하고 있어요. 그냥 열심히 하는데 왜 안 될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. 이제 그거에 대해서 아, 저 지금 정치, 저 너네는 힘든데 왜 정치인들은 힘들지 않니? 를 뭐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고, 실제 정치가 뭐 골치 아프고 머리 아프고 어렵다고 하는데 그거 몰라서 어려운 거지 알면은 별거 아니다. 이때까지 정치는 자기네들의 뭐 그 실제 블루오션이잖아요. 되고 나면은 뭐 구의원이라도 되면은 그래도 뭐 어디 가면 의원이 의원님 소리 듣고, 그리고 뭐 좀 더 잘하면 시의원도 올라가고, 올라가면 더 좋은 대접 받고, 이렇게 그 정치라는 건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장, 장벽을 엄청 높여놓은 블루오션 같은 거예요. 뭐, 그 뭐 임기가 사 년 뭐 이렇게 짧게 있지만 여러분들 뭐 계약직으로 어디에 들어가가지고 사 년 오 년 있다가 뭐 정규직 바뀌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 요즘, 요즘은 특히나 더 그러지 않, 않나요? 제가 그래서 저만 그래서 그런가? 하여튼 그렇게 사 년짜리 계약직으로 들어갈 수 있는, 들어가면은 어디 가도 다 대접받어요. 받아요. 음.
그죠? 그러니까 뭐 안 할래 안 할, 아, 아, 근데 근데 뭐 힘들다 힘들다 어렵다 어렵다 그러면서 잘 얘기를 안 합니다. 뭐 그런 그럴 때 이제 저는 이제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, 실제 어렵지 어렵지 않습니다. 저 여러분들 이제 어, 저희가 정치인들이라고 하는 거 저희 초등학교 때부터 다 경험을 했어요. 학교 반장, 학생회장, 뭐 곧 대학교에서는 뭐 과대표, 뭐 학생회장 뭐 이런 것, 이런 게 다 정치인이죠. 뭐죠? 내 반의 학우들을 위해서, 대학교에 내 학, 뭐 저 동, 뭐죠? 동, 하, 어떤 가자 학생이니까 학우들을 위해서 움직여야 되는, 음, 그런 자리입니다. 그게 정치죠. 정치가 뭐, 뭐 내가 나를 따르라 하는 리더가 아닙니다. 민주주의는, 이렇게 민주주의는 뭐죠? 실제로 주인은 국민인 저희예요. 저희를, 국민을 실제로 뭐 왕대 이제 보필하고 보좌하는 그게 정치입니다. 옛날 뭐 임금들도 백성들을 생각하는 임금이 더 좋은 임금이었잖아요. 근데 뭐, 저, 뭐, 저, 뭐, 뭐, 저 뭐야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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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는 내시에, 내시애들이 뭐 이렇게 뭐 하고, 그리고 이제 간신배들이 임금의 눈과 귀를 막으면 임금은 그냥 세상 잘 사는 줄 알고, 어, 그래, 신의 뜻대로 해라. 뭐 이렇게 얘기하고 그냥 계속 굴러가는 겁니다. 지금이 거의 그런 상황이죠. 몰라서 저러는 것 같아요. 그거 아니고서야 뭐, 뭐, 딴, 딴 이유 있겠습니까? 아, 자, 그, 그, 하여튼 다시. 박정희 대통령 동상, 동상을 세우려는 이유는 딱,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. 자, 뭐야? 잘 사는 애들. 내가 다시 뭐 시장이 되면, 음, 너네 또 그렇게 계속 뭐 잘 살게 해줄게. 이거라고 제가 누누이 얘기했죠. 근데 그거를 이제 저는 이제 방송을 하면서 더 많은 분들에게 그걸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, 그렇게 해서 이제 하나가 무너지기 시작하면, 그죠? 큰 뚝도 구멍 하나로, 금 하나로 무너집니다. 정치라는 게 특별한 게 아니잖아요. 돈이 있어야지 정치를 한다. 저 돈 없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실 거고. 머리가 똑똑해야 돼. 여기 뭐 검사한 게 꼭 머리가 똑똑해야지 뭐, 뭐 잘하나요? 뭐 실제로 똑똑한 걸로 따지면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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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똑똑한 사람들도 많죠. 예. 그럼 뭐, 다 뭐, 뭐 해야 되죠? 실제로는 섬길 수 있는 사람이 음, 정치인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또 희한한 거 있던데? 저 몰랐는데 얼마 전에 알았어요. 이제 보수 쪽은 기독교가 <clears throat> 메인이고, 뭐 기독교를 주로 하고, 또 진보 쪽은 불교를 좀 이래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음, 메인인 것 같고. 근데 저는 뭐죠? 전 예, 보시면 나름 독실한 기독교인인데, 이게 이제 그게 하여튼 그 얘기를 듣고 조금 이제 기분이 안 좋은 게 그 똑같, 똑같습니다. 박정희 대통령 동, 동상을 세우려고 하는 것처럼 그런, 그런 우상화를 하듯이, 에, 기독교인이라는 이제 하나님을 팔아서 뭐 자기가 뭐 세상을 리딩하는 것처럼 뭐 그렇게 그런 느낌이 오더라고요. 그게, 그게 아닌데, 그게 원래 뭐 하나님이 뭐 성경이나 어디에서 하는 말씀이 아닌데, 그냥 너희, 너희끼리 사랑하며 살아라 라는 말만 따르면 되는데, 하여튼 뭐가 하나 무너지면 오르르르르 무너질 것 같은 그런 거기 때문에 일단 작은 거 하나부터, 뭐 박정희 대통령 동상 그냥 간단하잖아요. 그 세우는 두 개 세우는 삼십억이래요. 삼십억이 대구시의 뭐 저기 뭐죠? 소상공인을 위해서 뭐 대구페이나 뭐, 뭐 이런 이제 상품권, 온누리 상품권 뭐 이런 거에다가 투자를 하면 삼백억이 돈, 도는 겁니다. 그 돈이 돌므로 인해서 뭐가 나아도 나아지겠죠. 동영, 동상, 대형, 동상 세우는 것보다. 이렇게, 에, 그런 거를 조금 더 알리고자 영상을 계속 제작하고 있습니다. 또 십 분이 넘어가 버렸네요. 영상은 안 보시고 계시죠? 어, 그냥 들으시면 되는 겁니다. 그 뒤에 막 지금 어지럽잖아요. 어쩔 수 없습니다. 하여튼 어야, 이번 영상은 요 정도로 마치고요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아니, 청취해 주셔서요. 감사한 만큼 사랑하고요. 하늘복 많이 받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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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